요약을 드리자면은 중요한 거 네 가지만 꼽아 드리자면, 비디오에 21대9 강제 설정을 하면은 양옆이 더 잘 보인다. 게임 플레이에서 이제 생명력 막대 표시에서 플레이어를, 네, 본인이죠. 본인은 플레이어를 켜주시면은 체력바가 여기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. 전투 및 펫 표시에서 전투 이펙트 표시를 모든 대상 표시가 아닌 파티원 포함 표시나 적대적 대상 표시로 하면은 더 패턴 등을 볼 때 더 원활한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. 타인의 펫 표시를 꺼주면은 렉을 줄일 수 있다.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이동을 바꿔주면 이렇게 커서를 따라오기 때문에 우클릭 할 필요 없이 어딘가를 이동할 때 되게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죠. 마지막으로 단축키에서 메뉴에서 여기 펫을 편하신 단축키로 바꾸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Alt A로 해놓고 원래 Alt A였던 공격대 설정을 Alt P로 바꿔놓은 상태입니다. 안녕하세요, 김든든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환경설정 팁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ESC 누르셔서 아래쪽에 환경설정 눌러주시면은 되게 여러가지 환경설정이 있는데요. 일단 먼저 이 비디오를 보시면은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다 모니터가 다르죠. 그래서 맞는 해상도, 추천되는 해상도를 고르시면 되는데 로스트아크의 특성상 이제 좌우로 긴 모니터가 많이 유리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게임 캐릭터에 과금하기보다 모니터를 과금해라, 이런 말도 있을 정도로 저 같은 경우에는 창모드를 좋아해서 창모드로 쓰는데 이 21대9 강제 설정 저는 추천드립니다. 방금 말씀드렸던 좌우로 넓게 볼 수 있는 설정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시면 항상 위나 아래가 비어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이 강제 설정을 했기 때문인데 만약에 이거를 끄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되지만 지금 좌우가 잘린 거를 보실 수 있죠. 이러면 다시 넓게 보이고, 이제 이 아래가 중요한데요. 일단 채팅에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채팅에 가려놓는데 지금 잠깐 치워볼게요. 불투명도는 당연히 이 창의 불투명도겠죠? 글자 크기를 이렇게 크게 해놓으시면은 되게 잘 보입니다. 시력이 좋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작게 해놓고 플레이하셔도 되지만 크게 했을 때 되게 편리하실 거예요. 매크로 문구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핑 문구, 죄송합니다. 스마트 핑 문구는 핑을 찍을 때 자동으로 정해진 문구가 나오게 하는 건데요. 보통 서포터 분들이 예를 들어 바드의 음진 같은 경우, 거기 음진 안에 들어가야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 음진을 깔고 이제 핑을 찍으면서 여기 문구에다가 음진 깔았어요, 일로 오세요 라고 등록을 해놓으면 되게 유용하겠죠? 사실 워로드가 쓸 수 있는 거는 전투태세 워로드의 경우에 X, 전장의 방패를 쓸 때 핑을 여기다가 여기로 오시면 쉴드입니다 라고 해놓고 핑을 찍어주면은 이 전장의 방패를 모르시는 분들도 쉴드를 받을 수 있겠죠?
매크로 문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그냥 매크로 문구입니다. 뭐 안녕하세요 이걸 입력을 하고 이제 Alt 1부터 9까지입니다. 그래서 Alt 1을 누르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게임 플레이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경우는 워로드 같은 경우에는 뭐 도발 쓸게요. 네, 디스코드를 하고 있지 않다면 뭐 도발 들어갑니다. 뭐 그 정도가 있겠네요. 다음 알림. 이거는 뭐 그냥 알림 설정. 친구 들어오면 여기 노란색 글씨로 뭐 누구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뜨는데 그런 거 뭐 on off 기능이고, 요청 거부 같은 경우에는 요청 거부고. 자, 이제 게임 표시에서 여러가지 표시를 키거나 끌 수 있는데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전투 이펙트 표시가 아마 처음에는 모든 대상 표시로 돼 있으실 텐데 좀 파티원 포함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왜냐하면 사실 공격대원을 포함할 필요가 없는 게 대부분의 시너지가 파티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파티원의 이펙트만 보면 되고, 또 만약에 뭐 군단장 레이드 같은 최종 컨텐츠를 가는데 파티원의 이펙트 때문에 뭐 잘 안 보인다, 적대적 대상만 표시, 네, 이러면 이제 적 몬스터의 이펙트만 표시가 되죠. 대신에 이렇게 하시면은 팀의 버프까지도 안 보여요. 뭐 아까 다시 말씀드렸던 바드의 음지인이라든지 그런 버프까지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는 파티원 포함 표시를 하고 뭐 블래스터라든지 큰 이펙트가 많이 있는 직업과 같이 플레이를 할 때도 그냥 키고 잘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뭐 펫 표시 같은 거, 이거는 타인의 펫 표시는 꺼주시면 좋아요. 네. 그 사람 많은 곳에 가면은 렉이 뭐 카오스 게이트라든지 그런 데에서는 렉을 많이 유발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끄고 하는 편이고 제 펫은 귀엽기 때문에 절대 끄지 않습니다. 마우스 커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또 사이즈도 마우스 커서 사이즈도 바꿔줄 수 있고요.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뭐 벨가노스 되게 검은색이 많잖아요. 그런 데 가서 검은색으로 쓰시면 가끔 하다가 커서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화려한 기본 마우스 커서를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생명력 낮은 표시, 뭐 identity tooltip 표시, 뭐 이런 것도 그냥 표시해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카메라 흔들기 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그냥 스킬 쓰면은 카메라가 이 전체적인 화면이 흔들리는 건데 뭐 굳이 킬 필요가 없겠죠? 살짝 어지럽기만 하고. 그 다음에 자동 이동, 아마 처음에는 이 캐릭터 방향으로 돼 있을 텐데요. 그 자동 이동 키인 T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캐릭터 방향으로 돼 있으면 이렇게 제 마우스가 어디든지 간에 앞으로만 갑니다. 네, 현재 보고 있는 방향으로만 가는 거죠. 이거보다는 저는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이동으로 바꿔주면 네, 이렇게 커서를 따라오기 때문에 우클릭 할 필요 없이 어딘가를 이동할 때 되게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죠.
그 다음에 잠금 아이템 강화 활성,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아이템을 잠궜을 때 원래는 각인을 부여한다든지 계승, 재련한다든지 이런 게 안 되는데 이거를 키면은 가능해집니다. 네, 실수로 갈아버리거나 그런 건 안 되지만 저런 전승한다든지 tripod 보관함을 이용한다든지 이런 기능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tripod 알림 같은 경우에는 스킬창을 여시면은 여기 알림 설정 이걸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tripod를 알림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48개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죠. 이거는 왜 하냐? 카오스 던전에서 장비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이 알람을 켜놓으면은 전 지금 장비가 없네요. 알람을 켜놓으면은 이 해당 알람이 켜진 tripod가 붙은 장비가 드랍될 경우에 장비에 이렇게 tripod가 표시가 됩니다. 제가 지금 장착 중인 장비에는 모두 표시가 당연히 돼 있겠죠? 네, 이런 식으로 되는 기능인데, 이제 이 레벨, tripod 1레벨부터 4레벨까지 있잖아요. 저거 표시를 해주는 거를 이제 몇 레벨 이상으로 할 거냐 하는, 네, 그거 몇 레벨 이상으로 표시를 해줄 거냐 하는 기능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템 티어가 낮은 장비 표시, 장착 중인 장비보다 낮은 장비에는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. 체크 해제됐을 경우에요. 딱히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아마 최초에는 이게 아마 빠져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자기 머리 위에는 생명력 막대가 없고 이 아래 부분만 보셔서 체력을 확인을 하셨을 텐데, 이거 키는 거를 되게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러면은 굳이 아래로 눈을 돌리지 않아도 네, 체력이 위급한 경우에 바로 포션을 먹을 수 있겠죠. 네임태그, 이것도 그냥 이름, 칭호 이런 거 표시할 건지 이런 느낌인데 굳이 끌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축키 같은 경우에 여기서 신경을 쓰셔야 될 거는 네, 펫 기능인데요. 여기서 메뉴 보시면은 여기 펫, 원래는 Alt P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펫 기능이 굉장히 많이 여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하면은 창고, 거래소, 우편, 수리, 되게 쓸 데가 많겠죠. 그렇기 때문에 Alt P로 하면은 한 손가락으로 안 돼서 되게 귀찮아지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서 메뉴에 펫 기능을 저는 Alt A로 놓고 씁니다. 원래 Alt A가 공격대 설정인데 이제 공격대 설정을 Alt P로, 이거는 사실 공대장을 잡았을 때 가끔 쓰는, 파티 공대 안에서 파티끼리 사람 바꿀 때 쓰는 창인데 Alt P로 해놔도 되게 가끔가다 누르니까 크게 상관은 없겠죠? 그리고 여기 스킬 키에서 QWER, SDF 이거를 또 바꿔줄 수 있긴 합니다.
여기 백고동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바다에 아마 이거 있는지도 모르셨을 거예요. 바다로 나가셔서 백고동을 이렇게 씨를 계속 울리다 보면은 업적이 하나 깨집니다. 그 업적에서 뭘 얻을 수 있냐면, 여기 앞 칭호인 거친 이 친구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아마 한 10번 정도만 울리면은 바로 칭호를 얻을 겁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로스트아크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